자, 지금 배우는 거는 이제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내접원, 외접원의 일부랑 약간 비슷한 성질들이 있어요. 자, 일단 접선의 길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접선이 뭔지 알아야 되죠? 접선이 뭔지 알아야 되는데, 자, 원이 있어요. 원 밖에 한 점에서, 자, 접선이라는 건 원과 한 점에서 만나게 하는 직선을 의미해요. 원과 딱 한 점에서 만나야 돼. 한 점에서 만나야 되고요. 원 밖에 한 점에서 그을 수 있는 접선은 이렇게 두 개입니다. 두 개. 그러면 접선의 길이는 뭘 말하냐면요. 자, 원 밖에 한 점에서 접점까지, 원 밖에 한 점에서 접점까지를 접선의 길이라고 하는데요. 자, 접선의 길이는 항상 같아요. 자, 그러면 왜 같냐? 자, 원의 중심과 접점을 이어요. 그러면 이 반지름하고 접선하고는 항상 수직이랬죠? 자, 여기도 항상 수직이야. 그래 놓고, 자, 이렇게 둘이 이으면 파란색 삼각형과 그 다음에 초록색 삼각형이 생기는데, 두 삼각형은 아직 길이가 같은지 모른다고 합시다. 자, 90도, 90도, 빗변은 공통이고요. 반지름의 길이가 하나씩 있어. 90도 R, 빗변이 공통, 반지름 S가 하나씩 같기 때문에, 자, RHS 합동이므로 접선의 길이가 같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나요? <clears throat> 자, 삼각형의 내접원, 삼각형의 내접원, 우리 언제냐? 자, 예전에도 했지만, 자, 원 밖의 한 점에서 접점까지의 길이, 접점까지의 길이가 같았죠? 원 밖의 한 점에서 접점까지의 길이가 같았고요. 원 밖의 한 점에서 접점까지의 길이가 같았어요. 자, 이거 기억나죠? 방금 했던 내용이고요. 자, 내접원과 겹치는 부분이 꽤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공식이 나와요. 자, 삼각형의 넓이가, 삼각형 ABC의 넓이가 2분의 1 R의 A 플러스 B 플러스 C다. 자, 저게 뭔지 볼게요.
자, 삼각형 A, B, C가 있고요. 자, 이 친구의 내심 I라는 게 있다 라고 합시다. 그럼 이제 I랑 B랑 연결하고 I랑 A랑 연결하고 I랑 C랑 연결을 하고요. 그 다음에 자, 접점까지 수선을 내리면 이 수선이 전부 다 뭐죠? 뭔가요? 이 원의 내접원의 반지름 R이에요. 내접원의 반지름 R. 자, 다음 세 변의 길이를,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를 A라고 할 거고요. B라고 할 거고 C라고 할 거예요. 자, 지금 밑변 높이, 이 삼각형 ABC의 밑변과 높이가 뭔지 모르겠는데 삼각형 ABC의 넓이가 자, 안에 있는 세 삼각형의 넓이 합과 같아요. 자, 초록색, 분홍색, 그 다음에 보라색과의 넓이의 합이 삼각형 ABC의 넓이란 말이지. 그래서 자, 삼각형 AIC, AIP 플러스 삼각형 BIC 플러스 삼각형 CIA의 넓이 합과 같은데, 자, 삼각형 AIB, AIB 요거, 자, 밑변의 길이가 C면 높이가 R이죠? 쟤는 2분의 1 CR. 그 다음 삼각형 BIC, BIC. 자, 얘는 밑변의 길이가 A면 높이가 R이죠? 넓이는 2분의 1 AR. 삼각형 CAI. 자, 이 친구 밑변의 길이가 B면 높이가 R이에요. 2분의 1 BR. 그래서 얘는 2분의 1R로 묶으면 A 플러스 B 플러스 C라는 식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거는 반드시 암기를 하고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까먹어요. 자, 까먹기도 하고. 다음, 자, 외접 사각형의 성질. 자, 원에 외접하는 사각형이 있어요. 원이 있고요. 거기에 외접하는 이런 사각형이 있을 때, 자, 외접하는 두 쌍의 대변의 길이의 합이 서로 같다 이거야. 그러니까 얘와 얘의 합과요. 얘와 얘의 합이 같다 이겁니다. 자, 그럼 왜 같은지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원에 외접하는 사각형 A, B, C, D를 만들었고요. 자, 접점을 찍어 볼게요. 접점. 자, 아까 원 밖에 한 점에서 그은 접선의 길이가 항상 같다라고 했단 말이지. 자, 그럼 여기를 A라고 하면 여기가 A고요. 여기를 B라고 하면 여기가 B예요. 여기 C라고 하면 C고요. D라고 하면 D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둘이 더하고 이렇게 둘이 더한 거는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인데 이렇게 둘이 더하고 이렇게 둘이 더해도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이므로 원에 외접하는 사각형은 두 쌍의 대변의 길이의 합이 서로 같다라는 게 돼요. 자, 반대로 자, 두 쌍의 대변의 길이의 합이 같은 사각형. 자, 어떤 사각형인지는 모르겠는데 자, 아무렇게나 사각형을 그려봤어요. 그려봤는데 자, 만약에 여기가 4, 자, 여기가 6, 여기가 3, 여기가 7이다 라고 하면 얘와 얘의 합이 10인데 얘와 얘의 합도 10이죠? 그럼 이 안에 뭔가 이 사각형에 외접할 수 있는 원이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이해됐나요? 자, 그럼 자, 원과 접선 사이 반지름의 길이를 이용해서 어쩌고 저쩌고 구하래요. 자, 우리 피타고라스 기억나나요? 피타고라스. 자, 그거를 이용해서 여기 선분 PA 길이 한번 구해봅시다. 자, 일단 접선과 접점을 지나는 반지름은 항상 수직이에요. 반지름 항상 수직. 자, 그리고 자, 이 원의 반지름이 주어져 있네요. 반지름이 3이라고 주어져 있어요. 그럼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3인 거고요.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5죠. 그러면 자, 선분 PA의 길이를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죠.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은 얘 제곱이다. 됐나요? 자, 그 다음 자, AOB의 크기를 구하래요. AOB. 자, 여기에서 A와 B가 무슨 점이냐? A와 B가 무슨 점이냐? 접점이래요. 접점. 접점을 지나는 반지름하고 접선은 항상 수직이라 그랬어요. 여기도 수직이고요. 그러면 자, 이게 뭐지? 도형이? 사각형이죠? 사각형의 내각의 합이 360도이다. 360에서 얘 빼면 되겠죠. 이해되나요? 자, 여기서 다른 거 재밌는 거 하나. 자, 얘랑 얘 더하면 항상 몇 도일까요? 180도. 자, 다음 오른쪽 그림에서 PA, PB는 원호의 접선이래요. 접선. 자, 그때 각 P의 크기를 구하라는데, 자, AB가 접점이래. AB가 접점이고, 자, 이게 원의 지름은 아니죠. 지름이 아니니까 만약에 이렇게 그었다면 여기가 90도가 맞지만 이렇게 그은 게 아니죠. 자, 근데 원의 접선의 길이는 항상 어떻다고? 항상 같으니까 이게 무슨 삼각형이야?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가 75도. 75, 75, 쟤까지 더하면 180이다 하면 되겠죠. 자, 오랜만에 강의 듣더니 감 잃은 애들 많네. 자, 선분 AB의 길이를 구하래요. 선분 AB. 자, 여기가 8이면 여기가 8이죠? 자, 그럼 여기가 4고 여기가 4예요. 자, 8이면 여기 5고요. 여기 5고 선분 AB의 길이 나오죠? 자, 그 다음에 자, 원에 외접하는 사각형 있네요. 원에 외접하는 사각형이면 얘와 얘의 합이 얘와 얘의 합과 어떻다? 같다. 자, 다음 쪽. 자, PT의 길이를 구하래요. PT. 자, 원 밖에 한 점 P에서 접선 두 개를 그었기 때문에 PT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는데 PT나 PT-나 같은 거기 때문에 우리는 PT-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원의 반지름이 지금 4짜리란 말이죠. 4. 그러면 여기도 4란 말이야. 4. 자, 그러면 이게 무슨 삼각형이죠? 직각삼각형이죠? 나머지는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겠죠. PT의 길이는, PT-의 길이는. 자, 진짜 감 잃은 애들 많네. 그냥 다 영화 감상하네. 자, 각 P의 크기를 구하시오.
자, 얘는 어렵게 갈 거 없이 어차피 여기가 90, 90이기 때문에 얘와 얘의 합이 180도예요. 얘와 얘의 합이 각. 자, 왜 180도냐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 사각형이 존재하는데요. 여기가 90도, 여기가 90도이기 때문에 합이 180도죠? 그럼 나머지 둘의 합이 180이어야겠지. 자, 여튼 자, 이게 원의 반지름, 반지름이니까 얘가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자, 그럼 얘를 구할 수 있죠? 각 P의 크기도 구할 수 있죠. 자, 그 다음 사각형 A, PBO의 넓이를 구하래요. A, PBO. 자, 우리 삼각비 배운 거 기억나나요? 삼각비 배운 거. 자, 여기가 4cm, 90도. 자, 선분 OB의 길이부터 구해봅시다. 선분 OB는 4, sin 30도 이네요. 자, 선분 PB는 4 코사인 30도 2루트 3이네요. 자, 여기가 2고요. 여기가 2루트 3. 자, 나머지는 요거 하나 구해서 곱하기 2 하면 되겠죠? 얘랑 얘랑 합동이니까. 아, 참. 그리고 다음 문제 하기 전에 이 정도는 좀 외워둡시다. 자, 직각삼각형에서, 자, 물론 이제 삼각비 쓰면 되는데 외우면 계산이 빨라지는 거예요. 자, 45도, 45도. 이때 세 변의 길이의 비가 1대 1대 루트입니다. 외워두세요. 그 다음에 자, 30도, 60도, 90도인 직각삼각형에서 세 변의 길이의 비는 2대 1대 루트 3입니다. 이 정도는 외워두세요. 계산이 빨라져요. 그러면 다이너 안 보이니? 자, 넘어갈게요. 다음 쪽. <clears throat> 자, 오른쪽 그림에서 반직선 AD, 반직선 AE, 그리고 선분 BC는 원호의 접선이고 8번 봅니다. 8번. 세점 DEF는 접점이래요. 그러면서 삼각형 ABC의 둘레를 구하래. ABC의 둘레.
자, 원 밖에 한 점에서 그은 접선의 길이 같아요. A부터 E까지랑 A부터 D까지랑 같습니다. 선분 AE는 선분 AD와 같고요. 그 다음에 원 밖에 한 점에서 접점까지와 원 밖에 한 점에서 접점까지 길이가 같습니다. CE는 CF와 같고요. 그 다음 마찬가지 원 밖에 한 점에서 접점까지와 원 밖에 한 점에서 접점까지의 길이가 같아요. 선분 BD는 선분 BF의 길이와 같습니다. 자, 여기가 3이면 여기도 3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뭔지 모르지만 AB라고 합시다. AB, 그럼 여기가 B고요. 자, AB가 몇인지는 난 잘 모르겠는데 A 플러스 B는 몇이에요? A 플러스 B. 여기요. AD죠? AD? AD? 그럼 얘랑 같을 거 아니야. 자, 얘가 A 플러스 B면서 9가 되겠죠. 9. 그럼 여기서 이미 답 나왔죠? 얘 더하기 얘가 9야. 거기에 3이랑 6 더하면 되겠죠. 됐나요? 넘어갑니다. 자, 여기서 접점이 하나 있네요. 그때 선분 BC의 길이를 구하래요. BC. 자, 저게 원에 외접하는 사각형은 아니에요. 자, 원이 전부 다 저 통째로 사각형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건 아닙니다. 자, 그래서 뭐 이거와 이거의 합이 이거와 이거의 합과 같다 이런 식으로는 접근이 안 되고, 근데 뭐 구하라니? BC의 길이. 자, 요렇게 가겠습니다. 원 밖에 한 점에서 그은 접선의 길이 얘네 둘이 같죠? 그래서 여기가 8이고요. 그 다음에 원 밖에 한 점에서 그은 접점까지 접선의 길이 둘이 같아요. 자, 얘와 얘가 같은데 BC 구하라니까 얘를 X라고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자, C에서 점 C에서 선분 AD의 수선을 그어봅시다. 수선을 긋고 여기 수선의 발을 H라고 하면, 자, 여기 DH는 8-x겠죠. 8-x. 그 다음에 AB는 8. 그 다음에 이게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 나머지는 계산이죠.
이해되나요? 자, 어쩌고저쩌고 이때 AD 플러스 BE 플러스 CF의 길이를 구하래요. AD, BE, CF. 자, 접점, 접점, 접점이면 자, 얘랑 얘랑 같고요. 얘랑 얘랑 같고요. 얘랑 얘랑 같아요. 자, AD의 길이를 뭐라고 할까요? X라고 할까요? 그 다음에 BE의 길이를 Y, 그 다음 뭐 구하래? CF의 길이를 Z라고 합시다. 그러면 자, 여기도 Z고 여기는 Y고요. 여기는 X 이렇게 되네요. 그런데 쟤네들 다 더하면 이건데, 자, 얘는 삼각형의 뭐와 같나요? 둘레와 같은데 둘레를 우리가 알고 있어요. 따라서 X뿔, Y뿔, Z가 몇이다는 삼각형의 둘레를 2로 나눠주면 되겠죠. 다음 쪽. 자, 14번 볼게요. 자, 다음 그림에서 원 O는 내접원이고 DEF는 접점이다. 원 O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래요. 자, 얘는 좀 비교적 쉬운 문제네. 원 O의 반지름. 자, 문제에서 뭐 알려준 게 하나 더 있을 텐데. 원 O의 반지름 더 없네. 자, 여기가 접점, 접점이고요. 자, 반지름, 반지름이면 90도, 90도죠? 근데 이렇게 반지름이 같을 거야. 자, 안에 있는 사각형. 자, OECF가 무슨 사각형인가요? OECF. 얘는 정사각형이죠? 정사각형. 자, 그러면 이 길이를 원의 반지름 R이라고 할 수 있고요. 여기가 원의 반지름 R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원 밖의 한 점에서 접점까지의 길이 10하고 원 밖의 한 점에서 접점까지의 길이가 같죠? 여기가 10이면 여기도 10이고요. 그 다음 원 밖의 한 점에서 접점, 원 밖의 한 점에서 접점까지의 길이가 같아요. 얘랑 얘랑 같고 여기가 그러면 3이니까 나머지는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죠. 3분 AB의 제곱은 3분 BC의 제곱 더하기 3분 CA의 제곱.
자, 넘어갈게요. 다음 거. 자, 이게 이제 원에 외접하는 사각형이에요. 원에 외접하는 사각형. 자, 반지름의 길이가 3짜리래. 반지름의 길이가 3짜리. 자, 반지름의 길이가 3짜리라고 했으니까, 자, 이 길이는 원의 지름인 6과 같죠? 6. 자, 그리고 AD를 잠깐 X라고 하고 BC를 Y라고 할 건데요. 저는 X가 몇인지 모릅니다. Y가 몇인지도 몰라요. 하지만 얘가 원에 외접하는 사각형이라면, 자, 대변의 길이의 합이 서로 같다. X 더하기 Y가 6 더하기 10과 같아요. 자, 그럼 이 사다리꼴의 넓이 구하라는데 굳이 X가 몇인지 알아야 되냐? 몰라도 되죠? 자, 사각형 ABCD의 넓이는 아랫변 X 더하기 Y 곱하기 높이 6. 자, 나머지는 계산하면 되죠? X 더하기 Y가 몇인지 아니까 쉽죠? 자, 다음, 오케이. 자, DE의 길이를 구하래요. 원에 외접하는 사각형이 있고요. DE의 길이를 구하랍니다. 자, 일단은 이게 원의 지름이란 말이죠. 근데 지름이 8짜리야. 반지름은 4고요. 여기가 접점이에요. 접점, 접점. 자, 여기가 4. 여기가 4. 그 다음, 자, DE는 어떻게 구할까? 4. 자, 이 길이가 8이네요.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가 10이죠? 12. 자, 여기 잠깐 A, B, C, D, E, F라고 하면, 자, D, 여기는 G라고 하자. G. D, G하고 DF랑 길이가 같죠? 원 밖에 한 점에서 접점까지, 원 밖에 한 점에서 접점까지. 자, 여기 길이가 8이에요. 그 다음, 자, 저 문제에 E에서 F까지랑 E에서 여기까지를 잠시 X라고 하겠습니다. X.
자, 그럼 여기 뭘까요? 12에서 4 빼고 x 빼면 되니까 8-x. 여기는 8. 그 다음 이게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 나머지는 피타고라스. X 더하기 8의 제곱은 8-x의 제곱 플러스 8의 제곱 하면 되겠죠. 자, 못 적으신 분 있나요? 강의는 여기까지. 푸는 건 54쪽까지 풀어서 갖고 오세요.